안녕하세요. 청천의 로또수석TV 노윤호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지리산 자락에 왔는데요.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지리산 자락에 속합니다. 신록이 우거진 산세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바로 도착하자마자 암반 테스트 분석을 해봤는데 제법 매력이 있어 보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찾는 겁니다. 탐석 요령, 탐석 스킬 어렵지 않아요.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우리가 애탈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무더기로 있지 않습니까? 지난 여름 태풍이 영향이죠. 물폭탄이 내렸을 때 그때 이제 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동이 된 것입니다. 한 군데 마치 누가 갖다 놓은 것처럼 이렇게 됐는데요. 탐석 요령 어떻게 찾을 것인가? 이 넓고 넓은 밤하늘의 잔별 같은 헤릴 수가 없죠. 몇 개인지 그 틈바구니에서 하나씩 캐낸다는 게, 찾아낸다는 게 쉽지는 않죠. 그러나 몇 가지만 준수해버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을 귀담아 들으면, 그걸 꼭 지켜주시면 여러분들도 청천을 능가하는 탐석 귀신이 될 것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밝은 것부터 물을 뿌려 보겠습니다. 저는 물을 뿌린 거 싫어합니다. 물 안 보고 저는 훈련이 됐기 때문에 트레이닝이 중요한데요. 보세요. 색깔은 이게 아름다워요. 그렇지만은 가짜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것부터 제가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알갱이 어떻습니까? 쪼록쪼록 또렷또렷 이렇게 양각으로 방에서 이물질이 없이 온리 홍석으로만 구성되어 있죠. 자, 그러면 그 옆에 건 어떨까요? 이거는 죽어버립니다. 물을 뿌리면 죽는다는 것은 홍석 빛깔이 까만 방해석에 잠식돼 버린다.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아, 이건 내가 죽어버린다 했어요. 어떻습니까? 허여멀건하죠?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어두워집니다. 잠식당하죠. 이거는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밝습니다. 그렇게 찾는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A급이 아니면 이거 C급입니다. 자, 그렇지 않습니까? 차라리 물을 뿌리지 않았을 때가 아름답게 보였던 것은 깊이 박히지 않아서 그래요. 이 칼라가. 이 빨간 레드빛 칼라 있죠? 그게 깊숙이 박혔어야 이렇게 위로도 많이 솟아있고 돌 속으로도 많이 박혀있기 때문에 싸워서 이긴 겁니다. 까만 돌하고 빨간 객지석 이겼을 때 바로 아름다운 빛깔로 사람 눈에 띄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저분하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 했습니다. 또 이 친구는 이 상태로도 좋습니다. 그러나 물을 뿌리면 어두워집니다. 왜 그럴까요? 자라서 그래. 색깔은 고르게 안배가 잘 됐습니다만은 빨간 이 꽃이 자잘해서 묻혀버립니다. 이거 틀림없지 않습니까? 이 정도는 돼야 돼. 홍석을 하시려면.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 홍석을 만나기 힘듭니다. 자, 세 가지 말씀드리고 저 갑니다. 출발. 모암도 좋고 이렇게 자, 제가 약속드린 것은 틀림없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도처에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런 게 모두 참홍석, 진홍석 같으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세상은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모암 보십시오. 반듯하잖아요. 이거는 모암은 좋은데 모암 좋은 대신에 그렇게 강질은 아닙니다. 왜? 땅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만큼 양석이 중요한 겁니다. 양석이란 것을 간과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일종의 광물이라고 합니다. 땅속에 나온 거는 다. 이게 하늘에서 떨어졌겠습니까? 다 땅속에서 묻혀갖고 있지. 자, 색이 얼마나 곱습니까? 수마가 좀 덜 됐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구형을 하고 있죠. 보세요. 자, 지저분합니다. 색깔만 빨갛다고 어디가 홍석입니까? 이렇게 여백의 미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또렷하게 여백. 이건 너무 모암만 보고 가져가면 안 돼. 너무 잡다해. 그렇죠? 수마가 덜 돼서 그렇습니다. 양석 또한 부족하지요. 이렇게 많은데 천수가 다 홍석인 것 같습니다. 보기는 그렇죠? 보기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산세가 아름다운 곳에 명석이 있나니 그랬어요. 지저분하고 물이 썩은 냄새 나고 오염된 곳은 좋은 돌이 나와봤던들 냄새가 나고 안에 악취가 나고요. 속에 유해 독소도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돌 속에가. 그래서 양석을 충분히 시켜가지고 방 안에 들여놔라 제가 그랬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잡다한 돌이 많이 있지만 수도 없이 많지만 이런 게 바로 괜찮은 작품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물속에 담궈놔서도 죽지 않고 이렇게 밝아요. 이런 거는 어둡지 않습니까? 또 하나 했습니다. 공부를. 이런 거는 기름 바르면 애간장을 녹입니다. 자, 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자, 제가 밑자리 보지도 않고 말했어요. 이거 물이 고이네. 보면 오늘 안반을 보고 말하거든요. 틀림없어. 천천히 한번 출동하면 틀림없습니다. 이런 걸 가져가세요. 저는 패스합니다. 이렇게 여백을 두고 칼라에 안배가 잘 돼야 됩니다. 그래야 고급스럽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오늘은 해가 안 떴습니다. 잔뜩 흐린 날씨인데요. 빗방울이 잠깐 떨어지다가 지금 멈췄습니다. 이건 수마가 고르게 잘 됐습니다. 자, 패스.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것이 다 홍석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손도 댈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거 다 그냥 건너뛰세요. 이렇게 패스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두세 점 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세요. 화면빨 죽여주지 않습니까? 왜 그러겠습니까? 이거는 떡 떼버렸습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이제 감이 잡혔습니까? 자, 감이 잡혔습니까? 이제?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떡 떼버렸어. 윤곽이 없다. 이것도 떡입니다. 자, 떡. 이렇게 찝어낼 줄 알아야 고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절대 죽지 않고 애간장을 녹이는 레드빛 칼라가 계속 쏘아 붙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숨어 있지 않습니까? 다 팔 수는 없고요. 자, 여러분, 공부 하나 또 하시게요. 머릿속에 담아 놓으시면 평생 누가 뺏어가지 못합니다. 지식은. 이게 바로 석에 대한 지식이죠. 돈은 여러분 갖고 계시면 소매치기도 당할 수 있고 도둑도 맞고 그러지만은 이번 기회에 확 배워버리세요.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둘 중에 하나만 골라라 그러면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저는 좌측입니다. 구성도가 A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범벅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겁니다. 이렇게 꽃이 굵고 여백이 있어야 돼. 패스. 자, 이렇게 황금석 조금 파봤어요. 색다르길래 전혀 색다른 석이 나와버렸어요. 이런 건요, 산지를 저는 탐석기나 다닌 사람인데요. 탐석으로 잔뼈가 굵었습니다. 물론 구입도 많이 했고요. 엄청나게. 와보지 않고서는, 여기 이 자리를 와보지 않고서는 절대 어느 누구도 헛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 가보지 않고 떫은 맛을 보지 않고 어떻게 그 맛을 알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걸 가지고 가서 산지를 공개 안 해버리면 죽을 때까지 몰라요. 절대. 이렇게 희귀석을 찾아 헤맨 지가 제가 40년이 됐습니다. 이렇게요. 파봤어요. 자, 패스. 이건 5가지 색채가 지금 조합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5가지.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천천히 찍으면 틀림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 위아래를 잡아드릴게요. 고급스러움이 넘쳐 흐릅니다. 이런 건 얼마나 조잡합니까? 이거 보세요. 얼마나 조잡해서 그야말로 짱돌이죠. 돌멩이. 누가 돌멩이에 관심을 주겠습니까? 수석에 관심을 주지. 자, 보십시오. 다시 한번. 이거 예쁘게 보이죠? 물 뿌리면 추접해서 볼 수가 없습니다. 곧 죽습니다. 이거 보세요. 깔이 달라요. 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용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자, 보십시오. 암반 테스트 또 한 수 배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곧 조만간에 신의 경지에 오르실 것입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 약속했습니다. 정천이. 기가 막히네. 옳지. 그럼. 그래, 바로 이거야. 옳지. 한번 뒤집어 볼까나? 밑에가 좀 깨졌네. 이야, 멋있다. 사이즈도 좋고. 자, 죽인다, 죽여. 숲경입니다, 여러분. 실록에 우거진 숲경. 흐흐. 이야, 여러분, 아름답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찾아서 헤매고 다닌 건 아닙니까? 이 희열을 느끼기 위해서. 저는 패스하겠습니다만은 여백을 두고 숲이 어우러진 숲경이 어디가 쉽습니까? 모함도 좋습니다. 이대로 앉아있는 자세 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을 추산경입니다. 가만히 보니까 상록수, 낙엽수 이렇게 어울림이 금상첨화입니다. 상록수라 하면 사계절 파란 송백류를 주로 말하죠. 소나무랄지 잣나무랄지 송백류를 제외한 나머지 것은 다 낙엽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는 나무 숫자로 씁니다. 자, 발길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그러나 패스하고 가겠습니다. 이야, 이야, 막 쏟아진다. 막 쏟아져. 여기는 지리산 자락 경호강인데 누가 보면 번암천에 온 줄 알겠네. 그렇다니까요. 대한민국은 거기서 그게 남한강 돌도 여기서 많이 나와요. 섬진강 돌하고 똑같은 게 거기 있더라고요. 석점이. 또 강에서 선유도 돌 같은 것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소리는 하지 마라. 패스.
허허, 죽인다. 이야. 허허. 한 폭의 동양화 같습니다. 허허. 허허. 뭐야 이거. 오늘 햇빛도 없고 눈도 안 부시고. 이야, 이게 뭐 만산 홍엽을 넘어서 불났네, 불나. 불 붙었어. 허허, 사이즈도 좋고. 이야, 이거 뭐야. 모암도 좋고 때깔도 예쁘고 수마 상태도 1등급이고 1등급. 밑자리도 반듯하고. 이거 한 점이면 끝납니다. 이 잡다한 이런 돌밭은 추억 속으로 묻어놓고 저도 기념석 한 점 오늘은 해볼까 합니다. 보세요. 점심을 못 먹었더니 배가 고파서 목소리가 안 나와. 자, 반듯한 모암. 편안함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첫째는 형질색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반듯한 모암. 둥근 것이 편안함을 준다고 그런 소리는 안 했어요. 전형적인 자연석의 형태. 반달보다 약간 큰 모습이라고 그러죠. 자, 다시 합니다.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고 다시, 저는 이거 한 점이면 끝난다 했어요. 기념석. 자, 요렇게 반듯한 모암. 부담이 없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질감. 질감. 자, 이렇게 하면은 화면에 누구 이렇게 몸을 만진 것 같다 해갖고 저는 그런 말 안 쓰기로 했어요. 손을 뒤집어서 이렇게 피부를 촉감적으로 저는 이제 느껴보시라고 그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오늘 이슈가 뭡니까? 화제거리가 홍석 아닙니까? 여기는 오석밭인데 홍석이 나와버렸어. 그것도 A급으로. 만약에 제가 유튜브를 안 찍고 탐색을 전문적으로 한다면은 논아버려요. 보세요. 이거하고 비슷한 거 하나라든가 보세요. 한번 제가 쭉 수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 점도 안 보이죠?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밑자리 보십시오. 이렇게. 자, 잠시 후에 카메라 끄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좀 물때가 약간 묻었는데요. 자, 이거 한 점이면 끝납니다. 4월달 이거 한 점이면 끝나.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자, 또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이야, 흑표범이네. 2단. 자, 단석입니다. 2단. 바로 이곳에서 방금 만난 석연입니다. 2단. 수마 상태 보시고요. 단석은 뭐니 뭐니 해도 딴 게 없습니다. 앞 대쓰리 수마 상태 확인하시고, 단 뒤쪽에 토파라고 그럽니다. 깨진 것이 토파가 아니라 이게 평을 이루는 게 토파라고 그래요. 이렇게 1단 토파, 2단 토파 이렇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저는 패스합니다. 등줄기에 땀이 주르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대로 놓고 갑니다. 범상치 않습니다. 옳지, 봐봐. 와, 황금덩어리네. 황금덩어리 몸도 좋고. 흐흐. 한번 뒤집어 봐야 되겠네. 옳지, 이것도 좋다. 야, 여기 뒷모습인데, 뒷모습도 이렇고, 이야, 노란하네. 응? 우리 옳지. 이야, 황금덩어리. 한 5가지 색깔이 들었네. 여기도 여러분 이렇게 찾아요. 이렇게 숨어 있잖아요. 이렇게. 왜? 이 암만 있기 때문에 유사한 것이 반드시 있어요. 자, 허허, 뭐 황금덩어리가 나오네. 애간장을 녹이네. 참, 환상적이다. 이야, 흐흐. 이야, 뭐야. 뒤쪽이 더 멋있네. 흐흐. 참, 알머니 막혀버리네. 이거 뭐야, 이거. 형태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
실록이 우거진 강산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염려해 주신 덕분에 오늘 또 촬영 잘 마치고 명석밭에서 가장 오늘 행복한 날입니다. 요 근래에 들어서 말입니다. 이따 보시면 압니다. 자, 늘 새로운 또한 독특한 한 발 앞서가는 그런 정보를 부지런히 물어날르겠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마치고 돌아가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